발리에 왔어요. 어, 덥다. 갑자기 계획을 세우고 갑자기 와가지고 뭐 호텔도 제대로 찾아보지도 못하고 호텔에서 아침 먹으러 왔는데 먹을 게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먹고 있어요. 아, 그리고 이 호텔은 어, 여기 외국인들 많은 관광지 많아, 맞아? 뭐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지금 아침 식사 나 하러 나와 보니까 거의 여기 인도네시아 현지인들만 있는 것 같아요. 호텔 잘 잡았단 얘기지. 인도네시아인들이 쓴다는 얘기는 가성비가 괜찮고 저렴하다는 얘기니까. 음, 어쨌든 럭셔리와는 너무나 거리가 먼. 네, 여기 발리의 대표적인 비치라고 하는 꾸따 비치에 지금 왔습니다. 화면상으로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어, 여기 물이 그렇게 파란 물은 아니네요. 막 아름다운 해변하고는 좀 어, 거리가 있네. 아, 나도 언젠가 빨리 이 서핑을 저렇게 해보고 싶은데 언제나 해보나. 아, 배워야 되는데. 요게 오늘 하루 동안 빌려서 제가 호텔 알아보고 차량 렌트 알아보고 이렇게 다니느라고 썼던 오토바이입니다. 꾸따비치 앞에는 이렇게 차들이 졸라게 막히게 어, 반대 여기 좀 약간 지저분하죠. 자꾸 이제 푸켓 갔던 거랑 비교되는데 푸켓의 그 빠통인가 거기 비치 앞에 쪽에는 되게 깔끔하고 이 옆에 있는 식당 거리도 괜찮은데 거기에 비하면은 어, 여기는 좀, 아, 정말 여기 빠, 그 꾸따? 꾸따비치 이쪽 앞에는 정말 겁나 막히네요. 가지 못하네. 바닷가 끝에 있는 어, 무슨 사원에 왔습니다. 타나로시 뭐냐 여기? 저기네. 저기가 그 유명하다는 데구나. 아, 맞네요. 그 비디오에서 본 대로 저기가 물이 올라오면 끊기고 물이 내려가면은 어, 이렇게 길이 연결되어 있고, 사원이라고 여기도 이런 구조물이 있구나. 이 베트남, 베트남이래. 씨. <laughs> 맨날 베트남에 살다 보니, 아, 여기 뭐야, 인도네시아의 사원들이 엄청 많은데 사원에만 가면 다 이렇게 생긴 구조물, 크기만 다를 뿐이고 이건 구조물이 있나봐요. 가자, 빨리 가자. 걸어서 빨리 가자. 이게 다 왔네. 이거 그 유명한 사원이네요. 이름도 모르겠다. 아, 나 왜 이렇게 이름을 못 외우겠어. 이 올라가는 입구에 왔는데 여기 앉아있는 저 노인네가 못 들어가게 하네. 이게 이 내려오는 사람 다 위에 있던 사람들인데 뭐 특별한 사람들인가? 어, 나한테 hello 하네. 뭐 날 놀리는 건가? 자기네는 위에 있었고 난 못 들어간다고? 여기 들어가는 사람들 들여보내주는 사람 있어서 어떻게 들어가나 물어봤더니 이 앞에서 뭐 여기가 Holy Spring Water라고 되어 있는 저기에다가 일 인당 일 달러씩 내고 저 물 가지고 저렇게 뭐 하고 나면 그러고 나면 여기 들여보내준대. 이 사원 저기 있는데 여기는 이렇게 그 앞에서 파도가 로 어, 여기 있다. 죽겠다. 어, 가야지.
네, 저런 파도 치는 저런 모습이 멋있다고 하는데 유튜브 보니까 발리 예찬론자들이 어, 발리의 노을이 그렇게 예쁘다고 꼭 봐야 된다고 하도 예찬을 해서 지금 여기에서 발리 노을 보려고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지금 거의 해 넘어가기 직전인데 현장 검증한 결과 어, 발리 일몰이 예쁘다는 거는 거짓인 거로. 여기 지금 여기서 빌려서 렌트한 차, 작은 차, 어, 호텔 내고 하고 차 내고 하고 해서 호텔 하루 삼십만 루피, 차를 하루에 이십만 루피 이래가지고 하루 오십만 루피로 렌트하고 그 호텔 숙소하고 이렇게 하는 걸로 내고 있고, 이거 오십만 루피면은 한국 돈으로 한 사만 육천 원? 발리에서 렌트, 차를 렌트해서 다니는 사람은 거의 없는데 특히 여기 서양 애들이 많이 있는데 서양 애들은 거의 뭐 구십 퍼센트 이상, 거의 백 퍼센트 아닐까? 는 다 오토바이를 렌트해서 타고 다니는데 저도 하루는 오토바이 렌트했고, 아, 근데 하루 다녀보니까 무서워. 졸라 무서워. 그래 안 되겠어. 나는 차 타고 다니겠어. 아, 여기가 제가 묵고 있는 숙소인데 오늘 잡아서 첫날 아직 자지도 않았는데 밤 되니까 여기 온 이, 이 전체가 애들로 꽉 차가지고 나 좀, 아, 완전 잘못 잡았어요. 이건 무슨 수학여행 온 것처럼 그냥 꽉 차가지고 엄청 시끄럽네. 오늘은 울루와투 사원이라는 곳에 왔습니다. 길이 저쪽 절벽 끝까지 이어져 있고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사원이라는 것이 사원 자체에 볼 것보다는 위치에 있는 그 모습이 멋있어서 유명하고 뭐 그런 것 같아요. 여기서 보다 보니까 저기에서 놀고 있는 쟤네들은 뭐냐? 여기는 이렇게 친척도 많이 있네. 오늘도 무슨 또 무슨 temple에 왔어요. 여기 인도네시아는 그냥 다 temple이네. 가는 데가 다 유명하다 오는 곳이 다 temple이야. 어, 지겨워. <laughs> 저 뒤에 저기로 해서 사진 찍는 저기가 유명하대요. 저기서 사진 찍으려고 얼마나 골 때리냐면, 이게 티켓인데 이게 명칭이 뭐야? 와유야? 여기 명칭이? 아이씨, 모르겠다. 아, 표를 사면 이게 번호를 같이 이, 이 붙여줘요. 이 번호가 뭐냐? 저기 에브리바디가 여기에 저기서 사진 찍으려고 오는 거예요. 그래서 사진 찍느라고 아마 뭐 기존에 엄청난 혼잡을 겪었겠지. 그래가지고 아예 이 대기 번호 주는 거야. 그래서 저기서 번호를 막 그 불러줘요. 그래서 이 번호 와서 찍으세요. <laughs> 그럼 와서 찍는 거야. 그리고 저기 가면 여기 아예 저거 쪼개 핸드폰으로 찍어주기 위한 애가 저기 서 있는 것 같아. 걔가 어, 가면은 그 핸드폰으로 찍어주고 그렇게 하나 봐. 아무것도 없는데 씨, 그냥 저거 하나 찍으려고 여- 여기 얼마나 했어? 여기도 한 오천 원 냈네. 입장료 오천 원 내고. 가는 데마다 인도네시아는 가는 데마다 돈이야. 킹도 저 아래다 parking하고 어, 셔틀버스를 타고 올라가게 만들어요, 여기를. 그래서 셔틀버스 비를 내야 돼. 화장실 들어가면 화장실 비 또 한 오백 원 내야 돼. 그리고 나서 내려가면 아마 그 내 차 타, 차 타고 다시 갈 때 parking fee를 또 내라고 할 거예요. 맥도날드 가도 parking fee 내라 그러고, 저쪽 여기 말고 이제 자바섬도 갈 건데 거기 자바섬은 더 심해요. 또 temple 들어갈 때 그 자바에 있는 temple은 삼만 원이 넘어, 입장료가. 엄청 crazy 여기. 아, 개빡쳐. 도대체 몇 시간을 기다린 거야? 세 시간을 기다린 거야? 몇 시간을 기다린 거야? 해가지고 그 사진 하나 찍으려고 돈 냈으니까 찍어야 돼. 아, 여러분 특히 몰라, 여자들은 사진 좋아하니까 남자는 여기 오면 오지 마세요. 음. 네, 오늘은 우붓이라는 데로 왔는데 여기는 음, 밀림이 좀 우거지고 그리고 이렇게 계단식 논도 유명하대요. 저쪽에 그 집들이 있는데 보이는데 저쪽이 그 도로가 있는 쪽인데 나 와가지고 그냥 이거 이 논 보고 사진만 찍고 그러고 그냥 갈 수 있는 줄 알고 왔더니 저 도로에 저 집들이 다 그냥 집이 아니고 <laughs> 지금 이 출입을 막아 놓은 거예요. 돈을 내지 않으면 사진도 못 찍어, 여기로 들어보지도 못해. 남는 게 시간이라 어, 발리 섬 북쪽 끝에 있는 어, 해변까지 왔습니다. 여기는 관광객이 한 명도 없어요. 거의 백 퍼센트 현지인만 있네요. 그러니까 여기 인도네시아는 공공시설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아마 거의 없는 것 같네요. 여기 백 퍼센트 현지인들만 있는 곳인데도 불구하고 여기에도 또 입구를 갖다가 막고 주차료를 오토바이, 자동차 다 주차료를 받고, 여기에서 여기가 북쪽 끝이라 이 도로가 뭐 이 여기도 제대로 뭐 나 있는 게 아니어가지고 거리가 뭐 그렇게 멀지도 않은데도 여기에서 숙소까지 지금 세 시간이 나온다고 나와서 지금 화장실에 먼저 갔다 가려고 화장실에 왔더니 문도 없어. 문도 없고, 아 정말 이 안에는 더 지저분하고 막 시설도 거의 뭐 제대로 안 돼 있고 그런데 딱 이용하고 보니까 이 앞에 여기 이백 원 <laughs> 내라고. 아니, 여긴 어딜 가나 뭐 많든 적든 간에 뭘 하든지 간에 다 돈 내래. 아니, 이 정말 이용할 수도 없는 이 문도 문은 다 떨어져 있는 이걸, 이거를 갖다가 이용했다고 또 돈 내래. <laughs> 여기 아무것도 없는데 잠깐 주차해서 이제 주차했다 나간다고 또 이거 오천 오백 원 내야 돼. 아니면 이놈의 인도네시아는 어딜 가든 가는 데마다 막혀. 아, 그래서 어, 여기는 오토바이가 위험하긴 하지만 오토바이 타야 막 이렇게 막히는 거 없이 옆에 그냥 계속 다니고 다 그래서 오토바이도 선호하는 것 같고. 아, 진짜 이 인도네시아 와가지고 운전한다는 거는, 차를 운전한다는 건 정말 와, 죽음이야.
운전이 아니어도 뭐 택시를 타든 버스를 타든 오토바이만 아니면 뭘 불러서 타도 다 똑같은 마찬가지인 거지. 인도네시아 발리는 오토바이 탈 거 아니면 오지 않는 거로. 근데 여기서 오토바이 타려면 조렇, 요렇게 다닐 수 있어야 돼. <laughs> 난 하루 오토바이 탔다가 저거 무서워서 못 해가지고 <laughs> 차로 바꿨죠. <laughs> 아, 이 빌어먹을 발리. 지금 한 시간 넘게 이러고 있어. 집에 언제 가?